가벼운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라이브 백오십구만 플러스 SSD 더블업 이천이십오 LG그램 십육 루나레이크는 대학생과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노트북은 최신 윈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매끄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데이터 전송과 저장이 가능하며 팔 퍼센트 카드 할인과 선착순 쿠폰 혜택으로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한 포토리뷰 작성 시 최대 만 N포인트와 무선 마우스, 그램 클라우드 구독권 등 다양한 사은품이 제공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에 찬사를 보내고 있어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